네, 안녕하세요. 엔비디아의 나승구라고 합니다. 쉬는 시간 동안에 저 뒤에 가서 쿠키도 먹고 그랬는데 금방 refresh가 되는 것 같았고요. 그 오후 시간에 좀 진행이 되는 거라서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 되게 열의를 가지고 잘 봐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약간 좀 문제가 있는데 발표 마이크를 잡으면 되게 오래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민폐를 좀 끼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좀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부에서 일단 트렌드 부분하고 multi agent하고 MCP 같은 것들 막 소개해 주시는 걸 봤는데 제가 발표할 내용하고 좀 겹치는 부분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빨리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핵심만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목에 있는 것처럼 NVIDIA NeMo microservice라는 내용이 딱 있고 그 다음에 AI Agent 고도화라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아마도 있으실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아실 것 같고 NeMo라는 단어를 잘 모르실 것 같은데 NeMo는 엔비디아의 뭐 상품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있는데 그걸 하나로 묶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eMo라는 이름으로 상당히 많은 솔루션들이 파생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NeMo라는 이름을 통해 가지고 나오는 총 5가지 솔루션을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 5가지 솔루션은 에이전트 AI 관련돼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있고 엔비디아가 이 에이전트 AI 관련해서 데이터 flywheel이라는 내용을 갖다가 정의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것도 말씀드리고 각각에 대한 flywheel에서 적재적소에서 어떤 솔루션을 쓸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겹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전 사실 이제 앞에 내용까지는 제가 싱크를 못 맞췄기 때문에 그냥 준비했던 내용인데 agentic AI, AI agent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인데 요거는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에이전트 이용해 가지고 우리의 다양한 일들을 하겠다는 내용인데 가운데 있는 이 분이 실제로 이제 엔비디아의 그 유명한 분이죠. 그분이 에이전트화 돼가지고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이 화살표에 따라서 데이터도 갖고 오고 분석도 하고 그다음에 검토도 하고 뭐 그런 걸 계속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런 거를 이제 잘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여기에 와 계신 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다 개발자라고 들었는데요. 그 개발자분들이 이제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사실 AI를 이용해서 에이전트를 만들려고 하면은 뭐 쉽게 되는 건 사실 없죠. 여러 가지 뭐 challenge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 나열한 4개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좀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왼쪽에 보시면은 데이터가 계속해서 변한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실제로 사용자들이 원하는 것들이 상황에 따라서 계속 바뀐다는 거, 트렌드에 따라서 바뀌겠죠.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accuracy 문제도 상당히 있을 거예요. 앞에 그 데모에서도 보여주셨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법령도 바뀌고 뭐 여러 가지 바뀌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 최신으로 반영해야 될 부분도 있을 거고, 왼쪽 하단에 있는 거 이제 비용이죠. 사실 여기 개발자분들 계시지만 비용에서 자유로우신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예전에는 순수하게 연구만 해도 뭐 전혀 문제 없던 조직들도 있었겠지만 지금은 이제 AI를 이용해서 하려면은 상당히 많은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투자했 결과로 뭔가를 얻어내야 된다는 그 위에 압박이 상당히 심하실 거예요. 그래서 cost 관련된 내용들도 있을 거고요. 이런 네 가지 그 추가적인 그런 challenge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를 갖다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이 결국 엔비디아 얘기하는 데이터 flywheel이라는 개념인 거고요. 중간에 있는 그 AI agent가 실제로 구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데이터 processing 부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모델 갖다 customizing 해야 되고, 그 fine-tuning이라고 얘기하는 그 단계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을 제대로 만들어진 evaluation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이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해야 되니까 이상한 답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guardrailing을 해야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뭐 RAG, 아까 말씀도 있었지만 RAG를 적용해 가지고 가장 최신의 정보들을 갖고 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 전체를 해야 되는데 사실 기존에 tool이 상당히 여러 가지 있죠. 오픈 소스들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갖다가 제대로 이제 쓰기 위해서는 또 여기에 또 걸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들인데요. 너무 많은 뭐 도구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소프트웨어가 좀 약간 호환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오픈 소스 같은 경우는 뭐 여기 계신 개발자분들이 많이 당하시는 부분이겠지만 잘하시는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서로 주고받으면서 정보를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정확한 답변을 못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 포럼을 막 헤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지원을 못 받는다는 부분도 있을 거고, 특정 솔루션 뒤에서 여러 가지가 나오겠지만 특정 솔루션만 lock-in 돼 버릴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엔비디아가 공개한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각각에 대한 그런 데이터 processing, 모델 customization, 그다음에 evaluation, guardrail, retrieval 관련된 것들을 전부 다 통합해서 제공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게 NeMo microservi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다섯 가지죠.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 다섯 가지만 아, 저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이나 그런 것들은 엔비디아가 별도로 여러 가지 또 tutorial이나 document라든가 노트북 같은 걸 만들어 놨거든요. 나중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 문제 있던 걸 갖다가 엔비디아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제 좋은 얘기를 써놓은 건데 진짜 그런지는 이제 좀 설명을 들어보시면서 얘기를 나눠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대표적인 것들에 대한 성능치를 뒤에도 물론 좀 나오긴 할 텐데요. 어떤 식으로 성능이 향상될 것인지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왼쪽에 있는 게 NeMo Customizer고요. 가운데 있는 게 Evaluator, 오른쪽에 가드레일인데요. 각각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한 겁니다. 글씨가 좀 작게 돼 있어서 밑에 가로축에 있는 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 저희 NeMo를 갖다가 off했다는 거랑 on했다는 거 두 가지를 비교한 건데 off는 결국 그냥 안 쓴 거고 혹은 뒤에도 나오겠지만 CPU를 이용해서 썼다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on했을 때를 비교한 건데요. 일단 post training 같은 경우에 그 Customizer 쓰게 되면은 기존 대비해서 거의 한 80% 정도 이상의 성능을 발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PI 호출 같은 경우 Evaluator 이 모델이 제대로 된지 확인하기 위해서 예전에는 상당히 많은 API를 호출했었는데 지금은 Evaluator를 쓰게 되면은 줄여서 쓸 수 있다. 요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가드레일을 통해서 다수의 가드레일을 올렸을 때 성능을 상당히 높일 수 있으면서 accuracy도 올릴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나중에 자료 배포되면 밑에 작은 글씨로 나와 있는 게 이제 어떤 식으로 테스트했는지 결과 조건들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 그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형 AI를 갖다 실제 구축하려면 다양한 이제 AI 소프트웨어하고 framework들이 이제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참석하신 개발자분들도 이제 많이 쓰고 계시고 또 낯이 익으신 솔루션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발자들이 자신이 선호하시는 그런 도구하고 플랫폼 사용하셔가지고 에이전트 만들고 계실 텐데요. 그 엔비디아가 이제 사실 너무 막 중구난방으로 돼 있으면 안 될 거고, 엔비디아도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솔루션을 잘 쓰게 하려면은 기존에 있는 파트너나 개발사라든가 그런 ecosystem에 상당히 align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회사들, 심지어 뭐 여러 가지 integrator들도 있고 뭐 네이버 클라우드도 있습니다만 지금 아까 같이 협업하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저희가 다양한 회사들과 협업해가지고 잘 쓸 수 있도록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좀 빨리 한다고 선입견에 사로잡혀가지고 빨리 얘기를 했는데 뭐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앞에는 이제 서두로 말씀드렸던 거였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총 5가지 솔루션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짚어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 NeMo라고 하는 거는 아마 이제 기억을 하실 것 같고요. 그 Finding Nemo라고 니모를 찾아서라고 하는 그 옛날 애니메이션이 있었잖아요. 그 니모랑 똑같은 거예요. 저희는 사실 뭐 영어 발음이 익숙치가 않으니까 네모 네모 했었는데 보니까 NeMo라고 하더라고요. NeMo로 시작되는 5가지 솔루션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이 이제 NeMo Curator입니다. Curator를 좀 약간 좀 많이 좀 설명을 드릴 생각이고요. NeMo Curator가 사실 데이터 processing을 하기 위한 전단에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드릴 거고, 뒤편에 실제 한국의 그런 reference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텍스트하고 이미지, 뭐 비디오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처리할 수 있는 뭐 대부분 이제 학습을 위해서 쓰기 위한 데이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데이터가 얼마나 제대로 돼 있냐를 가 사실 학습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거고, 사실 데이터들 보면은 상당히 많은 데이터를 뭐 crawling 해가지고 갖고 오다가 하더라도 dedupe를 하고 나면은 10분의 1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많죠. 그래서 그걸 보통 이제 뭐 가상 데이터, synthetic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하기도 하고, 혹은 특정 우리 보통 뭐 챗GPT가 됐던 아니면 뭐 아까 Perplexity도 말씀드렸는데 여러 가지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 답변을 물어봐서 답한 걸 가지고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걸 위해서 사용하는 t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 NeMo Curator가 제공하는 것들에 대해서 쭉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가상 데이터 생성이 있을 수 있겠죠. 그걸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뭐 데이터들 갖다가 계속 만들어내는 상황인 거고요. 사실 가상 데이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 현실에서 없는 부분을 갖다가 물어봤을 경우에 답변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뭐 지금 약간 agentic AI하고 약간 반대되는 뭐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갖다가 수집을 하면서 차들이 다니고 있는데, 그런 차들이 또 확인할 수 없는 부분들이 돌발 상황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사실 가상 데이터로 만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도 가상 데이터를 통해서 하는 거고, SDG라고 보통은 얘기를 하고 있죠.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데이터 중복 제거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거고요. 쓸데없이 데이터를 갖다가 중복된 걸 여러 번 돌리면은 쓸데없는 GPU resource만 낭비하게 될 겁니다. 뭐 그거 포함해 가지고 가운데 있는 거는 이제 그 큐레이터가 제공하는 그 다양한 이제 알고리즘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알고리즘은 뭐 여러 가지가 계속 나오고 있을 거고, 엔비디아 뭐 NeMo Curator 같은 경우는 그런 새로 나오는 것들 갖다가 계속해서 도입을 해가지고 추가를 해가지고 좀 더 효율성 있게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오른쪽에 보시면 Rapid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오픈 소스고요. 사실 기존에 CPU를 통해 가지고 데이터 처리를 많이 했었죠. 그걸 통해 가지고 많은 일을 해왔는데, 사실 지금 입장에서 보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게 있는 거고, 엔비디아는 사실 GPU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런 workload를 GPU를 통해서 어떻게 좀 빨리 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연구를 해왔고요. Rapids가 바로 이제 CPU를 통해서 그런 데이터 processing 하던 거를 GPU에 병렬할 경우를 이용해 가지고 빨리 할 수 있도록 만든 게 Rapids라고 하는 거고, NeMo Curator가 이 Rapids, RAPIDS 이걸 이용해서 가속화시켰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포함해 가지고 제공하는 것이 NeMo Curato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여기는 이제 데이터 성능에 관련된 거고요. 뭐 잘 알려져 있는 Red Pajama V2에 대한 subset을 대상으로 했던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다 사실은 다 좋은 얘기만 하는 거죠. 사실은 저희 입장에서는 그 NeMo Curator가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뒤에서 설명드릴 실제 사례에서도 큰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실제로 이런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일단 성능 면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결과를 냈고요. 뭐 TCO saving이라고 하는 이제 비용 절감, 제가 아까 뭐 윗분들, 뭐 회사에서 상당히 투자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해 보신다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뭐 그런 얘기 하신 분들도 있어요. 여담이긴 합니다만 GPU 비싼데 뭐 CPU보다 GPU 사가지고 뭘 어떻게 돌리겠어라고 하시고, 혹은 어떤 데는 GPU가 지금 학습이나 그런 데 돌리기 또 바빠 죽겠는데 무슨 뭐 데이터 processing 그걸 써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사실 GPU를 통해 가지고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빠른 결과를 내게 되면은 뭐 인건비가 높은 이런 뭐 개발자분들을 갖다 시간을 아껴드릴 수도 있는 거고, 실제 시스템 자체도 운영하는 비용이나 그런 것도 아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total cost of ownership TCO 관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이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가운데 있는 걸 보시면은 CPU가 제공했던 그런 성능 결과 대비해 가지고 GPU로 특히 이제 NeMo Curator를 통해 가지고 이런 TCO 절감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linear하게 이제 scalability가 보장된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GPU 하나만 가지고 할 수도 없고 GPU를 여러 개를 놓을 수도 있고 노드를 여러 개 넣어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보통은 이제 암달의 법칙 뭐 그런 거 통해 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이게 내가 투입한 만큼 linear하게 올라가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NeMo Curator 같은 경우는 그걸 갖다가 상당히 줄였다. 완벽하게 없애진 않겠지만 많이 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는 것들은 텍스트 관련된 curating에 대한 예제가 되겠고요. 여기 이제 비디오 processing 관련된 겁니다. 요건 앞에 있는 텍스트보다 좀 더 좀 극단적인 경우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 2천만 시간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시간 정도의 비디오를 갖다 처리할 때 CPU 서버들을 이용해 가지고 CPU가 지금 2000 CPU를 쓴 거죠. 2000 CPU면 서버당 보통 보면 CPU가 두 개씩 들어가니까 한 1000대의 서버일 거고 1000대 CPU 서버를 이용해 가지고 3점 몇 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말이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그걸 갖다가 GPU 서버를 이용해 가지고 했을 때에 거의 뭐 43일, 뭐 14일 이렇게 엄청나게 줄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 환경에서 우리 와 있는 뭐 우리나라 사례에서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는 않을 거고요. 뭐 몇 년 동안 돌리지는 않을 건데 어쨌든 극단적인 상황을 좀 가정해 본 거고 실제로 이렇게 쓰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throughput 관련된 내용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실제 고객의 사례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와 계신 분들도 엔비디아의 고객이라고 하실 수 있을 거고 네이버 클라우드도 어떻게 보면 협력자이면서도 고객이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이름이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좀 낯익은 이름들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뭐 7월 언제부터 단톡복이 끝나가지고 이제 서로 막 경쟁이 엄청나게 심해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두 통신사가 지금 나와 있고요. SKT와 KT가 나와 있습니다. 뭐 글씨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긴 합니다만 기존에 며칠씩 걸렸던 것들이 똑같아요. 몇 시간 만에 curating 작업이 끝났다. 그래서 thank you 엔비디아 뭐 그러고 있는 내용이고요. 뭐 KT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는 dedupe를 갖다가 상당히 효율을 높였다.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 나와 오늘 참여해 주신 많은 개발자분들, 그다음에 관계자분들이 계실 텐데 엔비디아의 이런 솔루션을 이용해 가지고 많은 효과를 거두시고 비즈니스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지금 발표를 드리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NeMo Curator에 대해서 이제 좀 길게 설명드렸고요. 나머지 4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NeMo Customizer입니다. 그 NeMo Curator는 이제 그 데이터 processing이라고 말씀드렸고 Customizer는 그리고 post training 관점에서 도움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fine tuning을 갖다가 단순화하고 가속화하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SFT, LoRA, P-tuning 뭐 그런 것들 최신 기술 같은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걸 통해 이제 도메인 특화된 LLM, agentic AI를 갖다가 만드실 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기존에 이제 오픈 소스 기반 뭐 오픈 소스가 있는데 아마 뭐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가 나올 텐데요. 그거와 대비했을 때 이렇게 성능을 올릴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Evaluator입니다. Evaluator는 내가 만든 모델이 이거 제대로 된 거야? 라고 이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 모델 검토 단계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러니까 LLM이나 RAG 그리고 에이전트 기반 AI 시스템 end-to-end로 이제 그 평가하는 거를 간소화하고 그걸 갖다가 또 microservice로 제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까도 제 죄송함을 구했지만 제가 영어로 되어 있는 걸 이제 그 번역을 안 해놔가지고 죄송한데요. 뭐 다양한 좋은 얘기가 써 있습니다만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 실제 그래프를 통해 가지고 보시는 게 제일 딱 확 와닿으실 것 같아요. 그 오른쪽에 기술되는 것처럼 오픈 소스 라이브러리들이 이제 custom 작업에서 end-to-end로 한 20단계 정도의 그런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고 번거롭고 할 텐데요. NeMo Evaluator를 사용하시면은 한 5번 정도 API 호출해 가지고 결과를 뽑아낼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NeMo Guardrail입니다. 뭐 가드레일은 뭐 잘 아실 것 같아요. 이름 자체가 되게 직관적이죠. 가드레일을 지원해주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가드레일을 쉽게 추가할 수 있도록 돕는 오픈소스 toolkit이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microservice입니다. 지금 NeMo microservice 말씀드리면서 다섯 가지 솔루션을 얘기 드리고 있는데 모두 microservice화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그런 컨테이너 이미지화 돼 있고 그냥 갖다가 이제 부어놓고 올리기만 하면 쓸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설치도 간편합니다. 약간 이제 말이 좀 세긴 했는데 앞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latency 관련돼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이제 그래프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제 가드레일 추가하시면서 이제 compliance를 갖다가 40% 이상 향상시켜주고 그다음에 지연 시간은 증가하긴 증가해요. 어쩔 수 없이 증가하긴 하는데 한 0.5초 정도만 증가돼서 높은 효율을 보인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지연 시간 문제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사실 뭐 우리가 간단하게 에이전트 하나만 써갖고 나만을 위해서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고객을 대상으로 여기 와 계신 분들의 고객을 대상으로 수백 수천 명을 대상으로 이제 서비스를 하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동시에 작동하는 AI 에이전트가 동시에 작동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때 이제 AI 기반 시스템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지연 시간이 조금만 늘어나도 상당히 이슈가 되기 때문에 그 사용자 경험이 급격하게 떨어질 거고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제 뭐 워낙 뭐 잘 알려진 내용이니까 RAG 같은 거는 워낙 많이 알고 계신 거고요. 외부 문서나 데이터베이스 실시간으로 정보를 갖고 오기 위해서 이제 뭐 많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실 것 같고요. NeMo Retriever라고 하는 겁니다. 뭐 강아지 종 중에 리트리버라고 하는 되게 착하게 생긴 게 있잖아요. 그거랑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 NeMo Retriever는 그 로고가 그 강아지였어요. 그러다가 좀 이상하다고 빼긴 했거든요. 그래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거 구축과 배포 가는 과정을 갖다가 되게 빠르게 하기 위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RAG에 특화된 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백문이 불여일견, 백견이 불여일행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오늘은 보셨으니까 이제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그 tech blog도 준비가 돼 있고 비디오로 돼 있는 tutorial, document, 그다음에 노트북 같은 것도 준비가 돼 있고요. 엔비디아가 별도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갖다 동시에 제공하는 NGC라고 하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하셔가지고 한번 요거는 이제 자료가 나중에 배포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은 실제 보실 수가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특히 AI 에이전트를 만드실 때 이런 성능을 갖다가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손쉽게 그런 분들은 요걸 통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설명한 내용은 NeMo 마이크로 서비스라는 게 있고 NeMo는 엔비디아의 상품들의 솔루션들의 집합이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 플라이휠이라는 개념에서 들어가는 다섯 가지 솔루션, NeMo Curator, Customizer, Evaluator, Guardrail, 마지막으로 리트리버, 강아지 아까 기억나시죠? 총 다섯 가지 솔루션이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나중에 솔루션 한번 관심 있으실 때 예, 한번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